왜 안 돌아가? 진짜 나. 안에 있는 걸?
내 얼굴 나오면 죽겠다 너. 아니, 팟이야. 아니야, 그만해도 돼.
얘들아, 우리 이거 성공해야 돼.
야, 이거 어떻게 그만해?
야, 팥에다 초콜릿을 왜 넣어?
아, 잠깐만, 이거 꺼야 되나?
야, 자는
어, 아마 그래야 돼.
아, 이거 뭐야? 잠깐만. 야, 이거 누구야?
우리 반죽 남아서 이거 조금.
뭐지 이건?
그래, 일단 그렇게 해.
뜨거워.
와우.
쪽에 많이 치워가지고.
오야, 이거 잘 됐다. 됐다.
먹어봐.
먹어보자.
올해 어떠셨나요?
좋았어요.
어떤 게 좋았나요?
모든 게.
진현은 온, 올해 정규 회장을 맡았는데 어떠셨나요?
전 굉장히 아쉬웠던 것 같아요.
뭐가 가장, 가장 그러면 내년에 고등학생 되잖아요.
모든 게.
어떤 게 가장 기대되나요?
뭐가 <laughs> 저도 모든.
모든 게.
그럼 앞둔 중삼 친구들에게 한마디 해주세요.
힘내.
고등학교 가서 열심히 하렴. 음, 니네 인생이야. 오케이.
자기소개 한 번만 해주세요.
저는 주천중학교 재학 중인 김정원입니다.
저도 주천중학교 다니고 있는 임근영입니다.
아, 그럼 붕어빵 먹을 때 꼬리 먼저 먹어요? 아니면 머리 먼저 먹어요?
저는 한꺼번에 다 먹어요.
저는 꼬리부터 먹습니다.
아, 왜 그렇게 먹어요? 왜 꼬리부터 먹어요?
꼬리가 더 맛있을 것 같아서.
꼬리가 더 맛있어요? 왜 한꺼번에 먹어요?
남자답게.
어, 그 남성미가 있다 생각하시는군요. 그럼 그러면 올 한 해 학교 생활 어떠셨는지 물어봐도 될까요?
저는 정말 스펙타클하고 말했어요.
어, 왜 스펙타클 하셨어요?
친구들과 좋은 경험을 했기 때문에.
어,
저도 아주 재밌었습니다.
어, 왜 재밌으셨어요?
이번 연도에 배구대회를 나와가지고 삼 등 하고 와서 좋았습니다.
음.
그러면은 혹시 내년에 하고 싶은 일 있나요?
저는 정교 회장이 되고 싶습니다.
어, 멋있네요.
저도 전교회장이 되고 싶습니다.
어,
저는 전교회장이 돼서 학교에 있는 학생들을 이끌겠습니다.
저는 정교회장이 돼서 학생들의 무한한 가능성과 경쟁력을 키우기 위해 회장이 되고 싶습니다.
그러면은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친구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 한마디씩만 해주세요.
잘 지내.
장난 좀 그만 치자.
감사합니다.
고마워.
기호 삼 번.
안녕하세요. 자기소개 부탁드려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저는 주천중학교 일 학년 김, 일 번 김동혁입니다.
저는 주천중학교 엄우진입니다.
오, 혹시 붕어빵 먹을 때 꼬리부터 먹어요? 머리부터 먹어요?
저는 꼬리부터 먹어요.
전 머리부터 먹어요.
왜죠?
그냥 주시는 대로 먹는 건데.
저도 주시는 대로 랜덤으로 바뀌어요.
올해 어떠셨어요?
올해요?
네, 어떤 게 가장 기억에 남아요?
어.
컷, 컷!
아니, 기억에 남는 게 뭐가 있어? 아, 그럼 피자 만들기요.
기대되는 율림제요.
율림제요. 율림제에서 뭐가 제일 기대돼요?
율림제에서요? 엄서인의 피아노 실력이요.
어, 전 피아노 안 치는데 무슨 소리를 하시고. 그럼 마지막으로 올해를 끝내면서 친구들에게 하고 싶은 말 한마디 여기 보면서.
아, 예?
카메라 봐!
내년, 내년에
사랑했다, 얘들아. 진이야, 사랑.
아, 잠깐! 이 학년 때는 시험 모두 다 잘 봤으면 좋겠습니다.
공부 열심히 꼭 열심히 해서 반평균 모든 전과목 오십 점만 넘기자, 얘들아.
감사합니다.
안돼!
화이팅!